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사주명리TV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임계수 일간의 신금이 원숭이가 되고요. 신축년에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월지에가 이렇게 사가 있거나 어, 일지에 이렇게 유가 있습니다. 유는 인성이 되고요. 신금과 같은, 또 화는 재가 되죠. 사화는 또 신축년에 어, 토는 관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어, 그 미혼이었을 경우는요, 이렇게 배우자가 생긴다. 배우자가 생길 수 있겠다. 연인이 생긴다거나 배우자가 결혼하려면 배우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배우자가 생길 수 있다. 아니면 연인이 생긴다거나, 또 기혼자들은 어, 애인이 생길 수도 있겠죠. 애인. 애인이 생길 수도 있겠다. 그러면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재물도 들어올 수 있어요. 재물이요. 재물운도 들어올 수 있겠다. 아니면 어떤 문서운도 들어올 수 있어요. 문서. 이제 결혼을 하려면 집을 살 수도 있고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겠죠. 아니면 내가 어떤, 음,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뭐 건물을 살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또 직장이 없던 분들은 직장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직장도 들어올 수 있겠다. 오겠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제 문제는 또 뭐냐.
자, 문제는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이제 직장에서 혹시나 어떤 문서적인 어, 어떤 관련된 어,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걸 숨기려고 했다거나 어, 음, 윗사람이 시켜서 어떤 문제를 일으켰는데 나는 이제 밑에 사람이니까 말을 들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어떠한 이걸 숨기려고 했다가 이제 발각이 돼서 발각이 되어서 어, 문, 그 법적인 일, 법적인 일에 휘말릴 수도 있고요. 내가 그렇게 행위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겠죠. 잘못하면 문제가 크게 일어나는 현상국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면 이제 내가 어, 그 재물, 어떠한 재물을 음, 잘못, 어, 잘못 사용하다가 그걸로 인해서 어떤 법적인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손재수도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손재수. 이게 뭐 때문에 돈이 많이 나가는 경우인지는 이제 잘 환경에 따라 틀리겠죠. 어떤 부모가 또 부모, 부모가 아파서 돈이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부모가 어떤 잘못을 해서 또, 어, 잘못이란 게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부모가 조금 문제를 일으켜서 돈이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문제가 좀 일어날 수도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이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어떠한 문제가 일어나는 형태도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요. 어, 조심은 하셔야 되고, 또 기혼자가 애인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또 손재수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음, 또 이제 문, 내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사업 자체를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어떤 이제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내놓는 상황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결국은 내놓는 형태가 되는데요. 또 그걸로 인해서 문서가 나가는 그런 형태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 문, 그 가게에 세를 못 내서 어, 그게 이제 좀 크게 어, 돈이 어, 그 나가는 형태도 되기도 하고요. 또 자영업자들이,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많이 내놓아서 우리 그 중고상에 있잖아요. 중고상에 집기들이 많이 쌓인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참 요즘은 어떤 누구든지 많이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재수가 오는 현상들이 올 때나 어떤 법적인 일이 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넘어간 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기도 하겠죠. 다른 사람한테 넘어간다거나 아니면 어떤 은행에 넘어간다거나 이런 형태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게 모든 사람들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어, 자기가 구성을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월지 이렇게 자가 있고요. 일지 이렇게 오가 있는 경우요. 자는 비겁이 되죠. 비겁이 되고 오는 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축년에 이제 하반기잖아요. 지금 하반기. 그래서 신축년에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음, 직장을 다니시던 분들은 혹여나 어떤 이제 사람들의 구설수, 구설수가 있을 수 있거든요. 구설에 어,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장 다니면서 어떠한 그 관재수, 내가 일을 잘못 처리해서 어, 직장에서 사, 잘못하면 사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장을 옮겨갈 수도 있고요. 옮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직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친구, 혹시나 친구 때문에, 친구나 무슨 동료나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조금 이제 관재수를 입을 수도 있는 거. 친구라면 친구 어떤 싸움이 벌어졌다거나 아니면 친구가 돈을 빌려갔는데 돈을 갚지 않아서 어떤 관재수가 일어난다거나, 동료가 또 이제 어떤 직장에서의 서로 어떤 안 좋은 일 때문에 또 이제 이게 고발할 수도 있고 고발을 당할 수도 있고 이런 형태도 되겠죠. 그래서 어떠한 친구들과 동료들과의 어떤 이런 관재수가 온다. 아니면 친구나 동료 중에 누가 도, 죽어, 그러니까 돌아가시는 사람이 있어서 또 이제 관재수도요, 돌아가는 것도 되거든요. 아픈 거, 죽는 거, 이런 것도 되거든요. 그런 형태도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음, 뭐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배우자가 들어오고요. 이게 연인이 들어온다거나 뭐 배우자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뭐 재혼을 할 수 있다거나 결혼할 수도 있겠죠. 결혼 이런 것들을 준비할 수도 있고, 있고요. 어, 또 이제 내 그, 내 이렇게 남자로 이야기하자면 내 배우자 때문에 배우자 때문에 어떠한 이게 관재수라는 거는 이거는 이혼도 되잖아요. 잘못하면 갈등이 일어나서 이혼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도 되고요. 아니면 내 배우자가 사업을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좀 잘못된 일이 일어나서 내 배우자가 좀 경찰에 왔다 갔다 한다거나 이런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잘못해서 또 이렇게 법적인 일을 당할 수 있는 상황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